케이비에스가 뽑은 헤드라인은 우원식 국회의장이 대통령 선거일에 개헌 국민투표를 함께 진행하자고 제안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대선일 공고를 촉구하며 내란 청산을 우선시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의힘은 지도부 재신임을 결정하고 선관위 구성안을 내일 추인할 예정입니다. 윤 전 대통령은 승복 언급은 없는 지지자 결집용 메시지를 내었습니다. 헌법재판소의 내란죄 관련 판단은 윤석열 전 대통령의 형사재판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번 탄핵 심판 선고문에서는 대한민국의 주권자는 국민이며 사회 통합에 고심한 흔적이 보입니다. 한편 대구에서 산불 진화에 투입된 사십사 년 된 노후 임차 헬기가 추락해 조종사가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했으며 타이완 타이베이 번화가에서는 한국인 유학생이 흉기에 찔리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국내에서는 벚꽃 나들이객으로 거리가 북적이고 낮 기온이 이십 도 안팎까지 오르는 완연한 봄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공식품과 외식 물가가 삼 점 육 퍼센트 인상되며 먹거리 물가 상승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트럼프 행정부 정책에 반대하는 시위가 전국적으로 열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부는 그림자 조세로 불리는 부담금을 정비해 국민과 기업의 부담을 줄이는 개편안을 발표했으나 실효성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